자, 이건 저희 우리 팀이고요. 아주 자랑스러운 우리 학생들입니다. 자, DARPA 대회 예선전은 2013년 12월 20일 미국 마이애미 플로리다에서 였습니다. 굉장히 큰 대회였어요. 전 세계 수많은 구경꾼들하고 뭐 난리가 났었고요. 이런 재난구조 로봇뿐만 아니고 최첨단 로봇들이 다 한 곳에 모인 굉장히 exciting하고 정말로 유익한 그런 대회였습니다. 아마 얘는 로봇 한번 보셨을 거예요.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만든 Big Dog, 뭐 치타 로봇도 있었고요. 뱀 로봇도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개막식도 아주 성대했고요. DARPA 디렉터죠. 그리고 뭐 전 세계 미디어에서 와서 취재를 많이 하고 뭐 IMAX도 오고 찍고 그랬는데 한 가지 배운 거는 이제 미국에서 특히 이제 이런 미디어 인터뷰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나무 상자가 있으면 편해요. 다 키가 크기 때문에. 뭐 anyway. 자, 드디어 이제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예선전입니다. 자, 예선전의 8가지 미션은 각 4점 만점, 그러니까 4, 8, 2, 32, 총 32점 만점이고요. 각 task는 30분, 30 minutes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 task, 벽에 구멍을 뚫는 건데 이거는 예선전이기 때문에 좀 쉽게 바꿨어요. 그래서 벽돌벽이 아니고 석고벽으로 바꿨습니다. 자, 우리 로봇이 갑니다. 척척하죠? 자, 저기에 보이는 파란 삼각형 보이죠? 저기를 저 노란색 드릴을 잡고서 삼각형으로 뚫어서 구멍을 내면 통과합니다. 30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우리는 이 연습을 많이 했는데 연구소에서 연습할 때는 전혀 문제 없이 됐습니다. 자, 로봇이 시작하죠? 가서 이제 드릴을 잡고 이제 갑니다. 이제 찍을 잘라 가는데 <coughs> 그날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자, 우리 로봇은 문제 없이 항상 작동이 돼요. 연구실 안에서는. 근데 바깥에 갖고 다니까 바람이 부니까 휙 하면서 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뭐 로봇들 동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뭐 유튜브에 뭐 로봇들이 날고 뛰고 그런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사람들은 로봇에 대한 지금 expectation이 너무너무 높아요. 우리가 공상공항에서 뭐 여기 왔던 친구들이 보면 우리 로봇이 막 뛰어다니고 한 손으로 막 자동차 들고 올 줄 아는데 이 로봇들은 굉장히 fragile하고 굉장히 느리고 힘도 별로 없고 아직 갈 길이 먼 로봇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 뭐냐면 8가지 미션 중에 첫 번째 미션이 빵점을 받은 거예요. 근데 큰일 난 거예요. 이거는 그냥 로봇 대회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재미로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인류를 구할, 지구를 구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정말 모든 노력과 시간 모든 걸 투자해서 정말로 우리가 하고 싶었던 건데 8가지 미션 중에 첫 번째 미션이 빵점인 거예요. 눈앞이 깜깜하죠. 애들이 어떻게 해요? It's okay, calm down. Let's prepare for the second task. 두 번째 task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task는 험난한 지역을 걷는 건데 이거는 예선전이기 때문에 쉽게 바꿨어요. 램프로 올라가고 내리고 쉐브론 통과해서 여기 가서 끝에 가서 저쪽까지 가면 됩니다. 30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시작했어요. 로봇이 가죠? 문제 없죠? 척척 올라가죠. 이것도 역시 우리가 연구소에서 실험할 때 항상 잘 돼요. 하지만 진짜 the real world, unstructured environment 가면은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괜찮아요. 30분의 시간이 주었기 때문에 자, 30분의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다시 리셋을 하고 이제 로봇이 갑니다. 죄송합니다. 동영상 잠깐 뒤로 돌렸는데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죠. 자, 로봇이 갑니다. 착착 올라가다가 자, 가는데 왠지 모르지만 발을 헛디뎠는지 바람 때문인지 로봇이 헛디디죠. 자, 30분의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다시 리셋하고 갑니다. 자, 로봇이 이제 다시 시작 올라가고 내려가죠. 자, 여기까지 가면 되는데 여기 이제 잘 보시면 노란 선이 보이시죠? 이 노란 선을 지나가면 일단 1점을 받아요. 일단 1점을 받아요. 자, 이제 올라갑니다. 자, 이제 내려가면 일단 1점을 받습니다. 자, 내려가는데 어? Time's up. 시간이 거기까지 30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task도 빵점을 받는 거예요. This is a big problem. 여덟 가지 task 두 가지를 빵점을 받은 거예요. 막 패닉. 이거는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아, it's okay. 나도 굉장히 걱정했는데 일단 일단 다음 걸 준비하자. 세 번째 거 뭐냐면 그 이 소방 호스를 하는 건데요. 이쪽 벽에서 저 소방 릴이 보이죠? 뽑아서 자꾸 끌고 가는데 끌고 가는 것도 힘들어요. 외부에서 힘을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노란 선을 넘으면 1점 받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저희가 연결시켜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연결시킬 기술은 아직 없었고 이걸 닫기만 하면 또 1점을 받아요. 닫죠? 닿죠? 닫는데 안 닫대요. 그래서 1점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큰일 났어요. 8개 중에 3개 중에 지금 1점을 받아서 패닉 상태인데 고개를 딱 들어서 전광판을 보니까요. 지금 우리가 4등이에요. 그래서 오, 우리도 4등이라고. 오, 진짜네. 오, 하자 하자. 그래갖고 다음 거 준비해 준비해서 준비합니다. 자, 다음 거는 밸브들 열고 닫는 건데 밸브가 여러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자형 밸브를 쫙 가서 쫙 꺾습니다. 두 번째 밸브 360 쫙 덮어요. 세 번째 밸브를 하는데 총 4점 만점에 4점을 다 받은 것뿐 아니고 가장 짧은 시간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거예요. 학생들이 와 막 사이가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하자. 그 다음 거는 문을 여는 건데요. 문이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은 손을 돌려서 밀고 통과. 두 번째는 손을 잡아서 잡아당기고 통과. 세 번째는 굉장히 뻑뻑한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저희가 실험할 때 문제 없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로봇이 갑니다. 근데 그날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네, 로봇이 갑니다. 문을 손잡이를 잡고 돌리고 밀고 들어가죠. No problem. 가는데 갑자기 문이 닫히는 거예요. It's okay. 다시 해서 문을 열고 통과했습니다. 자, 일단 저 노란 선을 통과해서 1점 받았죠. 두 번째 문을 잡고 잡아당겼습니다. 근데 반대편에서 바람이 문이 닫히는 거예요. 또 열었어요. 또 닫혀요. 또 열었어요. 농담이 아니고 네 번 연속으로 바람이 불어서 문이 계속 닫혀서 여기까지 갔더니 30분의 시간이 줘서 1점을 받았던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운전을 하는 task인데 사실은 이 여덟 가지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여덟 가지를 다 준비를 할 수가 없어서 사실은 사람들은 얘기 안 하지만 이 운전하는 task는 아예 포기를 했어요. 컴퓨터 프로그램을 짠 적도 없고 실험을 한 적도 없고 심지어 로봇을 자동차에 태워본 적도 없었답니다. 근데 이건 예선전이기 때문에 로봇이 자동차에 탄 채로 시작하기 때문에 DARPA에서는 각 팀마다 30분의 시간을 주어져요. 로봇을 차에 태울 시간을. 그래서 30분의 시간이 주었으니까 태워봤죠. 탔더니 어? 안 내?
그러니까 어? 돌릴 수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 어? 발이 닿아요. 시계를 보니까 25분 남았어요. 팀 모여봐. 25분 안에 우리는 지금 로봇이 운전하는 프로그램을 짜자. 네? 25분 하자. 네. 말도 안 되죠. 로봇이 자동차를 운전하는 프로그램을 25분 안에 어떻게 짜요? 근데 하기로 도전했습니다. 말도 안 되죠. 그랬더니 대회에서 로봇이 자동차 운전하네요. 100배속 굉장히 천천해요. 근데 가요. 가요. 통과하죠? 통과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과연 결국 결승전에 갔냐 가느냐? 가느냐? 어? Yes! 전체 팀 중에 네 팀만이 여기까지 갈 수 있었는데 저희가 여기까지 갔고, 사실 여기서 이제 로봇이 차에서 내리면 또 1점을 받고 골까지 가면 또 한 점을 받고 해서 여기까지 했는데 1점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굉장히 자랑스러운 우리 로봇이죠. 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는 예선전입니다. 예선전. 예선전에서는 8등 안에만 들면 1 million 달러의 상금이 주어지고 결승전으로 갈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8등 안에 드는 게 우리 목표였어요. 결과는 1점 차이로 9등을 한 거예요. 1점 차이로 9등을 한 거예요. 아, 지금 생각하면 지금도 눈이 깜깜한데 1점, 이거는 다시 해줘 그냥 대회가 아니고 우리가 정말로 세계를 구하고 인류를 구한다는 그런 각오로 우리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한 대회인데 1점 차이로 9등을 했죠. 9등을. 아, 그래서 굉장히 그때 힘들었는데 뭐 시상식을 했죠. 그래서 상도 많이 탔는데 이제 로봇들이 이제 실망했는데 그래도 인간들은 샴페인도 터뜨리고 그래도 celebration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즘에 Thor OP는 뭐 하냐면요. Thor OP는 요즘에 딩가딩가 이렇게 놀고 있고요. 칵테일 하나 들고. 여러분, 찰리 로봇 기억나시죠? 찰리 로봇은 요즘에 청소부로 전락됐고요. 네. 진짜는 아니고 설정샷이에요. 진짜는 아니고. 그리고 Thor는 그래도 나는 I'll be back. 그래서 금년 결승전에 나오고 싶다고 벼르고는 있습니다. 자, 근데요, 저는 반전 있는 남자입니다. 짠짠짠, 반전. 자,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구글 회사죠. 구글. 구글이 요즘에 최근에 로봇 회사들을 막 사기 시작해요. 근데 구글이 산 회사 중에 하나가 일본 샤프트라는 회사를 샀는데 샤프트라는 회사가 사실 예선전에서 1등을 했던 회사예요. 근데 구글이 1등 하면서 샤프트를 사면서 대회에 안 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 8등이 누구예요? 8등이 우리 팀이에요. 그래서 금년에 결승전에 나갑니다. 6월 달에 나갑니다. Yes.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저는 버지니아 텍에 있다 이제 UCLA로 옮기면서 이제 팀도 나눴어요. 그래서 우리 로봇 토르는 버지니아 텍 팀으로 나가게 되고요. 자, 로봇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큼 힘든 건지 알 거예요. 밑에 랜덤한 물건을 주면 로봇이 넘어지지 않고 쓸 수도 있고요. 저런 돌 같은 걸 넣어도 스스로 밸런스 할 수 있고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고 아까 얘기했던 인공근육 기술 같은 거 사용하지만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입니다. 걷는 것도 이제 아주 잘 걸어요.
그래서 아주 기대해 주셨고요. 저희는 팀을 나누고 저희는 Thor OP의 새로운 버전으로 UCLA 팀으로 나가는데요. 아직 아무한테도 공개 안 한 사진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대회에 갖고 나가는 팀은 바로 이 로봇입니다. Thor RD, Rapid Deployment라고 새로운 처음으로 우리 연구소 이외로 밖으로 여러분께 처음으로 보여드립니다. 이 로봇을 저희는 금년 결승대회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자, 시간이 다 됐는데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휴머노이드 로봇 멋있죠? 그렇죠? 근데 진짜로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진짜로 우리 집에서 빨래하고 청소하고 그런 거 해줄 수 있을까요? 로봇들이 2050년까지 인간 월드컵 축구팀하고 축구를 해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로봇들이 미래 진짜로 이런 자연재해 혹은 man-made natural disaster에 정말로 재난구제소이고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지금도 아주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